자, 그럼 우리가 실험 디자인 중에 그 첫 번째로 학습을 할 완전 요인 배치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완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영어로 이제 풀이란 말을 쓰는데요. 그래서 완전 요인 배치법을 영어로 이제 full factorial design 이렇게 이제 부릅니다. 자, 이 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갖고 있는 실험인자들이 있을 때 그 실험인자의 수준, 그런 수준들의 조합이 있게 되는데요. 가능한 모든 조합에서 실험을 다하는 것, 이걸 우리가 완전 요인 배치법이라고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완전 요인 배치법에서는 그 이 수준의 그 실험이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되는데요. 다음 같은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슬라이드를 보시면 위에 보시면 그 X1 인자 같은 경우는 온도인 것 같은데 온도가 80과 120도 두 가지로 나와 있죠. 이런 걸 우리가 1인자 2 수준의 실험이다 이렇게 부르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습도가 될 텐데요. 세 가지 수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1인자 3 수준의 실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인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실험할 때 그 고려하는 변수가 되겠고 수준이라고 하는 것은 실험할 때 세팅의 수가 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X1 인자와 X2 인자 이 두 가지 인자를 조합을 하게 되면 2 곱하기 3을 해서 모두 6가지 조합이 생기겠죠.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6개의 조합이 생기게 되는데 이런 6가지 조합의 실험을 다 하는 것, 이런 게 바로 완전 요인 배치법이 되겠습니다. 자, 부분 배치법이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이 부분 배치법은 이렇게 모든 가능한 조합에서 실험을 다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중에 몇 개만 골라서 하는 실험, 이런 걸 우리가 부분 배치법, fractional factorial design이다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가 이 요인 배치법에서 몇 가지 중요한 그 개요를 한번 알아볼 텐데요. 그 왼쪽에 있는 그림을 이제 보시면 그 실험인자가 온도인데 온도가 80에서 120도로 조건이 바뀝니다. 자, 그때 그 반응인자 값이 이제 10에서 30으로 20만큼 증가를 하게 되는데요. 지금 이 왼쪽에 나와 있는 그림을 오른쪽에 있는 형태의 행렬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런이라고 하는 표현은 첫 번째 런, 두 번째 런, 즉 첫 번째 실험, 두 번째 실험을 의미하는데요. 첫 번째 실험에서는 x1이라고 하는 온도를 80도로, 두 번째 실험에서는 x1이라는 온도를 120도로, 그때 y 값이 각각 10과 30이 얻었다라고 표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실험의 어떤 각 조건에 따른 반응인자 값들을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지만 그 아래쪽에 나와 있는 형태대로 높은 조건과 낮은 조건이 있을 때 낮은 조건을 마이너스, 높은 조건을 플러스와 같은 방법으로 표시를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그 실험인자와 이제 반응인자를 이렇게 표현하는 이런 형태를 우리가 흔히 설계 행렬, design matrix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그 바로 이 설계 행렬을 우리가 이제 표현할 때 실제 오리지널 그 세팅 값을 입력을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마이너스와 플러스로 표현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왜 이렇게 마이너스와 플러스 표현하는가? 이걸 우리가 잠깐 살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그 변경을 해서 그 사용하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은 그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꾸는 과정에 대한 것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정규분포라고 하는 걸 배울 때 이 정규분포를 표준화해주면 표준 정규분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텐데요. 바로 이 정규분포라고 하는 것이 바로 어떤 x라고 하는 확률 변수가 평균이 뮤고 그리고 분산이 시그마 제곱인 것을 나타냅니다. 자, 그런데 이제 표준 정규분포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정규분포를 평균으로 빼주고 그리고 표준 편차로 나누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흔히 표준화라고 부르고, 그런 표준화를 거치게 되면 표준 정규분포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80과 120이 마이너스와 플러스로 바뀌는 과정은 어떻게 되느냐? 80과 120의 평균은 100이 되는데요. 80을 평균 100으로 뺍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20이 되겠죠. 그것을 편차인 20으로 나누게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이 되는데 이 마이너스 1을 우리가 마이너스로 표시를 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120 같은 경우도 평균 100으로 빼게 되면 분자가 20이 남고 그거를 편차인 20으로 나누게 됩니다. 자, 그럼 플러스 1이 되는데 그 플러스 1을 우리가 플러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로 표현하는 것은 그건 플러스 1과 마이너스 1을 의미하는데 그걸 우리가 표현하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 이유 중에서 이제 첫 번째가 이제 뭐냐면 바로 이 다음 장에 나오는 효과라고 하는 것을 계산하기가 상당히 쉽기 때문에 그러는데요. 먼저 이 효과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거부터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왼쪽에 있는 그림은 우리가 좀 전에 봤던 그림인데요. 실험인자인 온도가 낮은 조건 80에서 높은 조건 120으로 바꿀 때 그때 반응인자 값이 10에서 30으로 20만큼 증가를 하죠. 바로 이때 이 x1 인자의 효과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정의하냐면 x1 인자의 수준을 낮은 조건에서 높은 조건으로 조건을 바꿨을 때, 즉 80에서 120도로 실험 조건을 바꿨을 때 그때 반응인자 값이 10에서 30으로 20만큼 증가를 하게 되는데요. 요 증가치, 그 증가치를 우리가 효과라고 합니다. 그럼 지금 같은 그림에서의 효과라고 하는 것은 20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효과라고 하는, 즉 이펙트라고 하는 이 용어의 정의는 뭐냐면 어떤 실험인자를 낮은 조건에서 높은 조건으로 조건을 바꿨을 때 반응인자의 평균 변화치, 우리가 그것을 어느 실험인자의 효과다, 이펙트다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실험계획법을 잘 배우고 싶다 그러려면 이 요인배치법을 잘 알아야 되는데요. 이 요인배치법을 잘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이 효과의 정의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효과의 정의라고 하는 것은 어떤 실험인자를 낮은 조건에서 높은 조건으로 변경을 했을 때 반응인자의 평균 변화치, 이걸 우리가 실험인자의 효과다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조금 전에 우리가 어떤 실험인자의 수준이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실제 actual value, 즉 실제 값을 가지고 표현할 수도 있지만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을 즉 마이너스와 플러스로 바꿔서 표현한다 그랬죠. 그렇게 표현할 때는 이유가 있다 그랬는데 그 첫 번째 이유가 바로 뭐냐면 효과를 계산하기가 상당히 쉽습니다. 예를 들면 오른쪽에 있는 설계행렬을 보시면 x1 인자가 마이너스 플러스일 때 y가 10과 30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마이너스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1이고 플러스는 플러스 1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럼 여러분들이 혹시 엑셀에서 sum product라고 하는 함수를 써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 sum product라는 엑셀의 함수는 뭐냐면 같은 행에 있는 값들끼리 곱하고 그 곱한 값들을 세로로 더하는 것, 이걸 우리가 sum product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여기 있는 이 설계 행렬에 마이너스 1에 해당하는 y값이 10이니까 마이너스 1과 10을 곱하면 마이너스 10이 되겠고 플러스 1과 30을 곱하면 플러스 30이 됩니다. 즉 마이너스 10과 플러스 30을 더하게 되면 플러스 20이 나오겠죠. 자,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조건과 플러스 조건이 각각 하나씩밖에 없으니까 평균 변화치를 했기 때문에 같은 조건이 한 가지씩밖에 없기 때문에 그 20을 1로 나누게 되면 이때 이 x1 인자 효과는 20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바로 이런 sum product와 같은 함수를 이용하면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과 같이 이렇게 실험의 수준이 표현됐을 때 아주 손쉽게 효과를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실험인자의 효과라고 하는 것을 얘기할 때 흔히 그 아래쪽에 이제 표시가 되는 것처럼 첫 번째 인자 효과 E1, 그 effect initial 2를 써서 E1은 20이다. 이렇게 우리가 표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험인자가 하나일 때는 사실 뭐 굳이 그런 sum product 같은 뭐 함수를 쓰지 않는다 하더라도 눈으로 보더라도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럼 실험인자를 두 개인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인자가 이제 두 개인 경우를 보시면 여기 그림에서 보신 것처럼 정사각형의 그림이 나오고 이 정사각형의 꼭지점에 반응인자의 값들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정사각형의 꼭지점이 모두 4개니까 모두 4가지 조합이 생기게 되는데 첫 번째 인자도 두 가지 수준, 두 번째 인자도 두 가지 수준이기 때문에 2 곱하기 1을 해서 모두 4가지 조합이 생기게 됩니다. 그 4가지 조합에 해당하는 오른쪽에 설계 행렬이 자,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일단 우리가 이 설계 행렬을 가지고 계산하기 전에 한 가지 살펴볼 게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실험인자가 하나일 때는 수직선상에 낮은 조건과 높은 조건을 표시했습니다. 자, 그런데 실험인자가 두 개가 되니까 정사각형의 꼭지점에다가 값들을 표시했죠. 자, 그럼 만약에 실험인자가 세 개가 되면 모양이 무슨 모양이 될까요? 실험인자 하나일 때는 직선, 실험인자 두 개일 때는 정사각형, 실험인자 세 개일 때는 예, 맞습니다. 실험인자가 세 개일 때는 정육면체 모양이 되는데, 자, 그게 퀴즈가 아니고 오늘의 퀴즈는 뭐냐? 만약에 실험인자가 4개가 되면 무슨 모양일까요? 제가 다섯을 셀 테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정답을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생각을 하셨나요? 자, 실험인자가 4개일 때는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 그런 경우는 한 가지 모양으로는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정육면체 두 개를 가지고 표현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이걸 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하냐면 사실 실험계획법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많은 분들이, 많은 엔지니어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실험계획법 강의를 듣냐면 내가 평상시에 보통 실험 같은 걸 많이 하게 되는데 실험을 했으니까 이제 데이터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데 그렇게 나온 데이터를 어떤 식으로 분석을 해야지만 최적 조건을 도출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대개는 분석을 잘 못해서 실험계획법 강의를 들으러 왔다라고 얘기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분들은 실험계획법 강의를 듣는 게 아니고 사실은 실험 분석법 강의를 들어야겠죠. 우리가 지금 배우는 것은 실험계획법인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실은 실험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실험을 어떻게 디자인하느냐. 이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즉 실험을 여러분들이 나중에 많이 하고 실험계획법을 배우다 보면 왜 이 실험 디자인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지 그걸 여러분들이 나중에 깨닫게 되는데요. 이 실험 디자인들을 잘 이해한다고 하는 것이 생각처럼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팁이냐면 실험 디자인을 잘 이해를 하려면 그림을 잘 그리면 됩니다. 자, 왜 그림 얘기를 하느냐? 우리가 지금 배우는 이 요인 배치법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인 도형이 네모입니다. 그래서 수직선, 정사각형, 정육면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실험계획법 안에 실험 디자인은 이런 요인 배치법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예를 들면 네모 말고 유치원에 다니는 아이들이 알만한 도형들 중에는 네모 말고 세모도 있고 동그라미도 있겠죠. 바로 이 세모에 해당하는 실험 디자인이 있습니다. 이 세모에 해당하는 실험 디자인이 바로 뭐냐면 혼합물 설계, mixture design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 혼합물 설계라고 하는 것은 뭐냐? 여러분들이 하는 실험 중에서 어떤 배합비를 결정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새로운 케미칼을 만들 때 여러 가지 화학 성분을 섞어가지고 그걸 이제 배합해서 만들게 되는데요. 그때 각각의 성분들을 몇 대 몇 대 몇으로 섞어야 되는지 이런 배합 비율을 결정해야 되는 실험, 그런 실험에서 하는 것이 바로 혼합물 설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믹스처 디자인에는 기본적으로 모양이 세모 형태의 모양이 나오는데요. 왜 걔는 세모 형태의 모양이 나오느냐? 거기서 한 가지 이런 제약 조건이 있습니다. 그 제약 조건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성분비의 합은 항상 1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그런 제약 조건 때문에 기본 도형의 형태가 정삼각형 혹은 정사면체 같은 그런 형태의 모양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네모가 나왔고 세모가 나왔으니까 마지막으로는 뭐가 나와야 되냐? 동그라미가 나와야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코스에서 배우는 실험 디자인 중에 동그라미에 해당하는 것이 있는데 어떤 동그라미냐? 자, 그냥 동그라미가 아니고 우리가 지금 배우는 요인 배치법이라고 하는 것이 네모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바로 그 네모에 이 외접하는 그런 동그라미를 그리는 겁니다. 이 네모에 외접하는 동그라미를 그린 다음에 그 동그라미를 가운데로 가로지르는 선을 긋게 됩니다. 그 선을 보통 axle이라고 부르는데요. 그 axle과 그 원, 서클이 만나는 점이 있습니다. 그런 점들을 우리가 axle point라고 부르는데 이 axle point에서 실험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정 가운데 센터 포인트에 실험을 이제 추가하게 되면 바로 이렇게 네모의 꼭지점에 실험한 것과 axle point 그리고 센터 포인트 이런 위치에서 실험한 것, 이런 걸 우리가 보통 뭐라 하냐면 이것을 우리가 중심 합성 계획법, 영어로는 이것을 Central Composite Design이라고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이 중심 합성 계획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금 배우는 이 요인 배치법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 네모에다가 동그라미를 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럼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를 하겠죠. 그럼 네모에다 동그라미를 치는데 네모 바깥쪽에다 외접하는 그런 동그라미를 쳐야 됩니까? 네모 안쪽에다 이렇게 내접하는 동그라미를 치면 안 될까요? 그런 질문도 할 수 있는데요. 이 중심합성 계획법에는 밖으로 외접하는 그런 동그라미를 치는 중심합성 계획법도 있고 네모 안쪽에 내접하는 원을 그리는 그러한 형태의 중심합성 계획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경우에 바깥쪽에 원을 긋는 이유하고 안쪽에 원을 긋는 이유가 다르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구분할 수 있다면 어떤 경우에 어떤 실험 디자인을 쓰는 것이 좋은지 그런 걸 여러분들이 이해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지금 배우는 요인 배치법은 잘 보시면 정사각형의 꼭지점에서 하는 실험인데요. 어떤 분들은 이런 그림을 보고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겠죠. 실험을 갖다가 이렇게 사각형의 꼭지점에서 실험을 해야 되느냐, 꼭지점이 아니고 꼭지점과 꼭지점 사이, 변의 중간에서 하면 안 되느냐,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험 디자인들 중에서 꼭지점에서 하지 않고 이렇게 변의 중간에서 하는 실험이 있는데요. 그 변의 중간에서 하는 실험이 바로 뭐냐면 box banking design이 됩니다. 그래서 꼭지점에서 실험을 하지 않고 변의 중간에서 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 이유를 여러분들이 알게 되면 box banking design이 어디서 사용되는 것인지 그런 걸 여러분들이 이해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실험 디자인의 특징을 이해하는 것이 분석보다 어떤 면에서 더 중요한데 그런 실험 디자인 특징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림을 잘 연상해라. 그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팁입니다.
자, 그럼 오른쪽에 있는 그 설계 행렬을 보고서 우리가 이 X1 인자와 X2 인자의 효과에 대해서 한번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효과의 정의라고 하는 것은 제가 조금 전에 뭐라 했냐면 어느 실험인자를 낮은 조건에서 높은 조건으로 조건을 바꿀 때 반응인자의 평균 변화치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자, 그럼 여기 X1 인자를 보겠습니다. 이 X1 인자가 낮은 조건일 때 반응인자 값이 10과 20입니다. 10과 20이니까 평균이 15가 되겠죠. 자, 그리고 높은 조건일 때가 30과 0입니다. 그럼 30과 0면 역시 평균이 15가 되겠죠. 그럼 이런 경우 낮은 조건에서 높은 조건으로 조건을 바꿀 때 반응인자의 평균이 15에서 15로 전혀, 전혀 변함이 없죠. 이렇게 전혀 변함이 없다는 것은 효과가 0이다, 그런 얘기가 됩니다. 자, 두 번째 X2 같은 경우는 낮은 조건일 때 반응인자 값이 10과 30이니까 평균은 20이 되겠고, 그리고 플러스 조건일 때는 20과 0니까 평균이 10이 됩니다. 그러면 낮은 조건에서 높은 조건으로 조건을 바꿀 때 반응인자의 평균값이 20에서 10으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효과는 마이너스 10이 됩니다. 자, 이처럼 이 효과라고 하는 것은 0이 될 수도 있고 효과는 양수가 될 수도 있고 또는 효과는 음수가 될 수 있는데요. 효과가 0이 됐다고 하는 것은 그 의미가 뭐냐면 어떤 실험인자를 낮은 조건에서 높은 조건으로 조건을 바꿨을 때 반응인자가 변함이 없다는 겁니다. 이 반응인자가 변함이 없다는 것은 무슨 얘기냐? 그 실험인자는 반응인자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고, 만약 효과가 양수가 나왔다고 하는 것은 그 실험인자를 낮은 조건에서 높은 조건으로 조건을 바꿨을 때 반응인자가 증가하는 모습을 보인다라는 것이고, 만약에 효과가 음수를 나타냈다면 그거는 그 실험인자의 조건을 낮은 조건에서 높은 조건으로 조건을 바꿨을 때 반응인자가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어떤 실험인자가 반응인자 영향을 많이 준다 적게 준다고 하는 것은 뭘 갖고 기본적으로 판단할 수 있냐면 그 효과의 절대값이 양수가 되든 음수가 되든 효과의 절대값이 0에 가깝다라고 하는 것은 그 실험인자는 반응인자에 별로 영향을 주지 않는 것이고, 그 효과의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그 실험인자는 반응인자의 영향을 많이 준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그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 우리가 좀 전에 암산을 통해서 구한 것과 마찬가지로 첫 번째 인자 효과 E1은 제로가 되겠고 두 번째 인자 효과는 마이너스 10이 되는데, 바로 이 첫 번째 인자와 두 번째 인자 같은 이런 걸 우리가 주인자라고 부릅니다. 이런 주인자 효과를 주효과, 메인 이펙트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실험인자가 하나일 때와는 다르게 실험인자가 두 개 이상이 되면 거기에는 뭐가 존재하냐면 바로 교호인자라고 하는 것이 존재를 하게 되는데요. 바로 이 교호인자가 갖는 효과를 우리가 교호효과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교호효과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그림은 좀 전에 우리가 봤던 그림인데요. 자, 거기서 우리가 이 교호 효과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교호 인자를 설계 행렬에다가 배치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설계 행렬에 교호 인자를 어떻게 배치를 하냐면 지금 오른쪽에 있는 슬라이드처럼 교호 인자 같은 경우는 x1과 x2가 서로 곱한 걸로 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 x1 인자의 부호하고 x2 인자의 수준에 해당하는 부호, 이 부호를 서로 곱해가지고 배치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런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1을 곱하니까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두 번째 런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플러스와 마이너스 곱하니까 마이너스, 세 번째 런 마이너스 플러스 곱하니까 마이너스, 네 번째는 플러스 플러스 곱하니까 플러스가 됩니다. 자, 그러면 x1 곱하기 x2라고 하는 이 교인자에 대해서도 이렇게 마이너스와 플러스 부호를 배치할 수 있다면 효과를 구하는 것도 별로 어려운 일이 아니겠죠. 그래서 앞서서 얘기한 것처럼 효과의 정의라는 것은 어떤 실험인자를 낮은 조건에서 높은 조건으로 조건을 바꿨을 때 반응인자의 평균 변화치라 했으니까 이 x1 곱하기 x2 교호인자 효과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수준일 때 반응인자 값이 30과 20이니까 평균은 25가 될 테고, 그리고 플러스일 때 0과 0니까 평균이 5가 되겠죠. 그럼 25에서 5로 20만큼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 교호인자 x1, x2에 대한 교호 효과는 마이너스 20이 됩니다. 자, 그래서 아래쪽에 표기한 것처럼 어떤 인자에 대한 교효과라고 하는 것은 effect의 이니셜 E를 써주고 그 아래쪽에 어떤 인자와 어떤 인자가 서로 인터랙션 되어 있는지 그걸 표현합니다. 지금은 첫 번째 주인자와 두 번째 주인자가 서로 인터랙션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E의 1, 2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E의 1, 2는 마이너스 20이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고민이 생깁니다. 우리가 이제 주인자의 효과, 즉 주효과라는 것은 이해를 하기가 굉장히 쉬웠는데 이 교효 효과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인가, 이걸 우리가 잠깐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슬라이드에 이제 두 번째와 이제 세 번째 그림이 바로 인터랙션이 존재하는 경우인데요. 이 세 번째 케이스를 가지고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번째 케이스의 X축에 만약에 X1 인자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Y축은 반응인자 Y의 값이라고 보겠습니다. 자, 그럼 거기에는 서로 크로스하는 두 개의 직선이 있는데요. 이 두 개의 직선 중에 첫 번째 선을 갖다가 우리가 x2 인자가 마이너스일 때라고 보고 두 번째 선을 갖다가 x2 인자가 플러스일 때로 보겠습니다. 자, 그럼 x2 인자가 마이너스일 때를 보시면 x1 인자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뀔 때 반응 인자가 증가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x2 인자가 플러스일 때 해당하는 직선을 보시면 오히려 x1 인자를 낮은 조건에서 높은 조건으로 조건을 바꿀 때 반응 인자가 감소하는 모습을 봅니다. 즉, 이 x1이라고 하는 인자가 y 인자에 대해서 영향을 미치는 그 방향성이라고 하는 것이 항상 일정한 것이 아니고 x2 인자가 어떤 조건으로 픽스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나게 되는데 이런 걸 우리가 인터랙션이라고 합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어떤 실험인자가 반응인자에 영향을 미치는 그 방향성이라고 하는 것이 항상 일정한 것이 아니고 다른 인자의 조건에 따라서 그 방향성이 달라진다. 이런 경우에 두 인자들 사이에는 인터랙션, 교호작용이 존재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교호작용이 존재하는 것도 우리가 실험을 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되는데요. 이건 뭐냐면 평상시에 보면 어떤 실험인자가 굉장히 얌전합니다. 즉 얘는 반응인자에 영향을 미치는지 안 미치는지도 모르게 평상시에 굉장히 얌전해요. 그런데 다른 어떤 실험인자의 조건을 바꾸는 순간 그 실험인자가 크게 반응인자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러면 그 두 개의 인자들 사이에는 반응인자 Y에 대해서 어떤 인터랙션이 존재한다고 우리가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런 인터랙션을 파악하는 것이 실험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하고, 이런 인터랙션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얘기한다면 일종의 시너지 효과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시너지라고 하는 것이 이제 플러스 시너지도 있겠고 이제 마이너스 시너지 효과로 나타날 수 있는데, 어쨌든 이런 그 시너지 효과를 나타내는 것이 바로 인터랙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세 가지 형태의 그림이 바로 그런 인터랙션이 존재하는지 알아보는 interaction plot, 즉 교호작용도라고 보통 부르는데요. 이 interaction plot을 해석하는 방법은 케이스 2하고 케이스 3 같은 그림을 보시면 두 개의 직선이 서로 크로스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즉 두 개의 직선이 서로 크로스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런 경우는 인터랙션이 존재한다. 즉 상호작용이 존재한다. 교호작용이 존재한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첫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를 보면 두 개의 직선이 서로 이렇게 평행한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이 두 개의 직선이 이렇게 평행한 모습을 나타나게 되면 이런 경우는 두 인자들 사이에는 인터랙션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것은 두 개의 직선이 크로스를 하더라도 만약에 기울기의 부호가 같은 상태로 크로스를 하는 경우라면 그때는 인터랙션이 존재를 하긴 하는데 그 인터랙션의 정도가 상당히 약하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합니다. 예를 들면 두 번째 케이스와 세 번째 케이스를 보시면 두 개의 직선이 서로 크로스를 하는데 하나는 직선이 기울기의 부호가 양수고 또 하나는 기울기의 부호가 음수인 두 개의 직선이 서로 크로스하는 모습을 보이죠. 이렇게 기울기의 부호가 다른 두 개의 직선이 크로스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런 경우는 굉장히 큰 인터랙션이 존재하는데 같은 부호를 갖는 두 개의 직선이 크로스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런 경우는 인터랙션이 굉장히 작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실험인자가 두 개일 때까지 얘기를 해봤으니까 그 다음에 실험인자가 세 개일 때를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요. 이 완전 요인 배치법의 실험인자가 하나일 때, 두 개일 때, 세 개일 때, 네 개일 때 계속 우리가 늘려서 이제 실험을 하게 되는데, 자, 이런 실험인자 숫자가 늘어날 때 각 실험인자의 수준을 배치를 하는 것도 굉장히 일입니다. 즉 배치를 할 때 이 마이너스와 플러스의 부호가 서로 겹치지도 않고 중복되는 것도 없이 배치를 해야 되겠죠. 자, 그걸 어떻게 배치하냐면 다음 같은 방식으로 배치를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슬라이드를 보시면 첫 번째 인자가 지금 실험인자가 3개인데 첫 번째 인자는 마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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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프 이런 식으로 배치하고, 두 번째 인자는 마마푸프, 마마푸프, 세 번째 인자는 마마마마, 푸푸푸푸 이런 식으로 배치합니다. 자, 그럼 만약에 네 번째 인자가 있으면 어떤 식으로 배치가 될까요?
그런 경우는 마가 8개, 그 다음에 푸가 8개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겠죠. 자, 그런 식으로 배치를 하게 되면 중복된 것도 없고 빠진 것도 없이 가능한 모든 조합이 배치가 됩니다. 자, 이런 방식을 처음 제안한 사람이 누구냐? 그 사람이 바로 지금 슬라이드에 보이는 프랭크 예츠가 됩니다. 바로 프랭크 예츠가 이 방법을 제안에 따라서 이것을 예츠의 알고리즘 이렇게 이제 부르는데요. 이 예츠 알고리즘에 의해서 순서가 지금 같은 경우 실험인자가 3개라면 8가지 조합이 생기는데 여기 8가지 조합의 번호 순서 1번부터 8번이 적혀있죠. 런 번호가 바로 이 8가지의 순서, 이 순서를 뭐라고 부르냐면 이것을 표준 순서라고 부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실험을 할 때는 이 표준 순서대로 실험을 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 우리가 저 앞에 실험기법의 개요에서 여러분들하고 실험기법의 세 가지 원리라고 하는 걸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첫 번째 원리가 바로 랜덤화 실험의 원리라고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Randomization. 근데 그때 제가 진도를 조금 나간 다음에 이 randomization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다라고 했었죠. 바로 이 랜덤화 실험이라고 하는 것은 왜 하느냐? 바로 여기 있는 이 표준 순서대로 실험을 하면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표준화 실험을 하지 않고 표준 순서에 의한 실험을 하지 않고 실험 순서를 랜덤하게 가져가야 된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이제 표준 순서대로 실험하면 안 되는지, 자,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세 가지 인자를 가지고 표준 순서대로 실험을 한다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실험을 하다 보니까 하루에 이 8번의 실험을 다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그래서 첫째 날 앞에 4번의 실험을 하고 둘째 날 그 다음 4번의 실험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실험을 다 끝난 다음에 분석을 해보니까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 세 번째 인자가 반응인자에 제일 크게 영향을 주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인자가 반응인자에 제일 크게 영향을 줬다라고 하는 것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세 번째 인자의 효과가 제일 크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즉 세 번째 인자 효과가 크다고 하는 것은 세 번째 인자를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조건을 바꿨을 때 반응인자가 크게 움직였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우리가 처음 네 번의 실험할 때는 A라는 오퍼레이터가 작업을 했고 그 다음 네 번을 실험할 때는 B라는 오퍼레이터가 작업을 했다고 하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됐습니다. 자, 그럼 이런 경우에 세 번째 인자의 수준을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꿨기 때문에 반응인자가 크게 변한 것인지 아니면 실험하는 오퍼레이터가 바뀌었기 때문에 반응인자가 크게 변한 것인지를 구분할 수 없겠죠. 그럼 이런 경우에 이 X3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실험인자라 불렀고 그 오퍼레이터는 뭐가 되는 거냐면 바로 이게 블럭 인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우리가 이제 블럭 인자에 대한 얘기를 배웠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표준 순서로 실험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바로 실험인자와 우리가 고려하지 못했던 블럭 인자 사이에 효과가 서로 더해지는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이렇게 서로 다른 인자의 효과가 더해지는 이런 현상을 뭐라고 부르냐면 이것을 교락이라고 불러요.
영어로는 이것을 confounding이라고 부릅니다. 바로 우리가 표준 순서대로 실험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뭐냐면 이 표준 순서대로 실험을 하게 되면 이런 교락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실험 순서를 랜덤하게 해야 된다. 그게 바로 랜덤화 실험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단순히 뭐 이렇게 마이너스와 플러스의 조합을 만들었다고 해서 이름까지 적어줄 필요는 없겠죠. 다른 이유가 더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바로 이런 마이너스와 플러스에 의한 실험 조건으로 실험했을 때 가장 오차가 작은 그런 실험 디자인이 만들어진다고 하는 것을 이 사람이 바로 그 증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예츠 알고리즘이라는 이름이 붙은 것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해서 요인 배치의 기본적인 개요까지 알아봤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는 우리가 점프를 가지고 실험 디자인도 만들어 보고 자, 분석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